엉금엉금 뽕나무 위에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외로운 삭개오, 오늘은 너의 집에 쉬어가리라. 예수님 어서 오세요. 즐거운 삭개오. 엉금엉금
삼호교회 영아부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삭개오, 예수님이
우리 온 마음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삭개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영아부 친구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눈 꼭, 두 손 쫙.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번 한 주간도 저희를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전도사님이 해주시는 말씀도 잘 새겨듣고 삶에 잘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비록 지금은 보고 싶은 친구들, 선생님들 못 보고 있지만 하루빨리 건강하게 만날 수 있는 날 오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셨어요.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삭개오는 친구가 없었어요. 삭개오가 나타나자 사람들이 이야기했어요. 삭개오 미워. 삭개오는 우리의 돈을 다 빼앗아가. 맞아요. 삭개오는 욕심쟁이에요. 삭개오랑 놀지 말아요. 세리장인 삭개오는 사람들의 돈을 걷어서 로마에 바치는 일을 했어요. 사람들은 세리장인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삭개오는 생각했어요. 내가 돈이 이렇게 많지만 친구가 없으니 너무너무 외로워. 어느 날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있는 여리고로 지나가신대요. 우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삭개오도 예수님을 뵙고 싶어서 찾아갔지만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어떡하지? 나는 키가 너무 작아서 예수님이 보이지가 않아.
그런데 그때 삭개오의 눈에 커다란 나무가 들어왔어요. 오, 저기에 멋진 나무가 있네. 저기에 있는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봐야겠어. 키가 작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나무로 올라갔어요. 우와, 나무에 올라오니 보고 싶었던 예수님이 보인다. 너무너무 기뻐. 그때였어요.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발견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이리 내려오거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할 거야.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쉬러 오신다는 말씀을 듣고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이야기했어요. 뭐야, 예수님께서 죄인인 삭개오네 집에서 머무신대. 왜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가시는 거야? 삭개오는 예수님께 이야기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제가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에게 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몰래 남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로 갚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 삭개오야. 오늘 너가 구원을 받았어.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삭개오처럼 죄인을 회개시키러 온 거야. 잃어버린 한 영혼을 구원하려고 온 거야. 영아부 친구들, 키가 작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어디로 올라갔을까요? 맞아요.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그 모습을 예수님이 보시고는 삭개오야, 내려와라. 오늘 너희 집에서 쉴 거야. 라고 해서 삭개오가 정말 기뻤어요. 사람들은 삭개오는 죄인이야. 삭개오랑 안 놀 거야. 하면서 삭개오를 미워했어요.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은 삭개오를 사랑하셨어요. 삭개오가 죄인이지만 예수님은 죄인이 회개하기를 원하세요. 잃어버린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영아부 친구들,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보고 싶나요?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 라고 생각하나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열심히 나무 위에 올라가는 노력을 했어요. 마음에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소망이 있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친구들, 예배 드릴 때는 삭개오가 진심으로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했던 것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진심으로 마음에 소망해야 해요. 예수님, 예수님, 삭개오를 만나주신 예수님, 저도 저도 만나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예요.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를 만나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만나주실 거예요. 영아부 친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실 거예요. 우리를 용서하시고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믿고 우리 예수님을 의지해요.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할까요? 두 손 짝, 두 눈 꼭. 사랑하는 하나님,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저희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그리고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예배드리고 있어요. 예수님, 저희도 만나주세요. 그리고 저희 마음에 늘 함께 해주세요. 죄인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 저희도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지은 죄들을 회개하고 싶어요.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께 잘못한 것, 사람에게 잘못한 것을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하고 또 하나님을 소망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영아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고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책의 마지막 십일 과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셨어요 라는 주제로 공과 공부를 시작할 거예요. 이번 과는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이에요. 내용은 여리고에 계신 예수님을 보려고 사람들이 모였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나무로 올라갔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와 함께하고 싶다. 삭개오는 행복했어요. 삭개오가 사람들에게 빼앗은 것을 갚겠다고 하자 예수님이 칭찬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 이야기 성경 스티커를 붙여볼 거예요. 사십이 쪽 이야기 성경 스티커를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아 준비해 주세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자, 스티커가 준비되었으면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붙여볼게요. 네모 모양 삭개오 스티커를 준비해서 붙여주세요. 짜잔! 참 잘했어요. 다음은 사랑의 눈빛으로 삭개오를 바라보는 세모 모양 예수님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자, 세모 모양 예수님 모양을 떼서 붙여주세요. 짜잔! 정말 잘했어요, 여러분. 박수!
자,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삭개오의 친구가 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더 살펴볼게요. 먼저 그림 속 네모한 힌트를 보고 삭개오를 찾아 동그라미 해볼까요? 어디 있을까요? 삭개오야 어디 있니? 삭개오야 어디 있니? 오, 찾았다! 바로 여기 나무 위에 삭개오가 있네요. 잘 찾았다면 동그라미 해주세요. 다음으로 이제 막대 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삼십삼 페이지 예수님 인형, 삭개오 인형과 빨대 테이프를 준비해 주세요. 빨대가 없다면 나무젓가락이나 막대가 있는 무엇이든 좋아요. 이렇게 예수님 인형, 삭개오 인형, 그리고 저는 선생님은 젓가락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테이프도 함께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준비가 되었으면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아 함께 테이프를 붙여 막대 인형을 완성해 볼게요. 자, 여기 예수님, 삭개오. 엄마 아빠께 도움을 요청해 볼까요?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자, 이렇게 예수님과 삭개오 뒤에 나무 막대를 놓고 테이프를 붙여볼게요. 자, 떨어질 수 있으니 한 번 더 붙여볼게요. 짜잔. 자, 이제 삭개오 등에도 함께 막대기를 붙여볼게요. 짠. 이번에도 한 번 더 붙여볼게요. 짠. 자, 이렇게 막대 인형을 완성해주면 짜잔! 예수님과 삭개오가 완성되었어요. 정말 정말 잘했어요, 영아부 친구들. 박수! 최고! 자, 이렇게 인형이 완성되었다면 바로 옆 페이지 이십오 페이지 배경 그림을 이용해 역할놀이를 해주세요. 먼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와. 내가 오늘 네 집에서 잘 거야.
삭개오가 말했어요. 예수님 정말요? 정말 기뻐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제 것을 나눠줄게요. 다시 예수님이 말했어요. 잘했구나. 오늘 구원이 너희 집에 이르렀단다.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이처럼 예수님은 사람들이 싫어했던 삭개오를 사랑하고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또한 사랑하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하러 오신 메시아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여러분, 오늘 활동도 너무나 잘했어요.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힘을 가득 받아서 건강하고 또 씩씩하게 보내요. 안녕!